여러분, 고프로10 발열보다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Yesterday, there was sun and there was rain, beauty in the mundane. And as the light startled our eyes, we let go of disguise. And now, there's something in the air and a sparkly shimmer on our skin, restoring everything within. Oh, dreamy, breezy, we go. Easy, easy on our tiptoes. Undercover agents of the other. Beyond gravel, beyond all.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생각하기에 좋았던 점, 그리고 발열보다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여러분과 나눠볼까 합니다. 고프로 10을 실제로 구매해서 사용한 지 약 3주 정도 넘었는데요. 지금 엄청나게 많은 유튜버들의 리뷰 영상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기에 다른 분들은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제가 고프로 10을 구매하고 제일 좋았던 점 첫 번째로는요, 4K 120프레임인데요. 4K로 찍으면서 고프로 9에서는 60프레임이었던 것이 120프레임으로 slow를 더 걸 수 있다는 점 그 자체가 많은 분들에게 영상의 폭을 확 늘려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120프레임으로 찍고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 slow로 편집하셔도 되기 때문에 영상의 감성을 쭉 올려주게 되었습니다. 물론 2.7K 240프레임을 통해서 더 slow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점에서 저는 고프로 10에게 큰 점수를 주고 싶은데요. 많은 분들이 5.3K 60프레임도 있지 않냐, 뭐 4K보다는 5K가 훨씬 좋지 않냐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저는 5K보다는 4K 120프레임으로 찍는 것이 더 사용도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다른 영상을 찍는 것도 아니고 영상을 찍어서 소장하던지 아니면은 유튜브에서 사용하기 때문에요. 5K의 그 필요성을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지는 못하고 4K와의 영상 차이점 또한 일반적으로 그렇게 막 확연하게 차이가 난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역시 업그레이드된 GP2 프로세서입니다. GP2만 보시면은 고프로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건 제가 생각하기에 GP1보다 정말로 빨라서요. 속이 그 시원한 느낌이라고 할까? 뭐 이거 사용하다가 인스타 360을 사용하다 보면요, 화면은 작지 잘 눌러지진 않지, 진짜 답답해서 고프로 10을 사용하다 인스타 360이 작은 화면으로 가지 못하겠더라고. 좀 짜증이 좀 올라오더라고요. 고프로 10은 부팅 속도도 빨라졌고요. 화면에서의 그 respond 하는 시간이 빨라졌기 때문에 메뉴 넘어가기에도 정말로 편하고요. 고프로가 4년 만에 프로세서를 업그레이드 했는데 왜 지금에서 만들었는지 조금 더 빨리 나와줬어도 됐잖아 라고 생각할 정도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고프로 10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프로세서가 얼마나 잘 업그레이드 했는지 아시고 지금 경험을 하고 계실 거예요. 이 두 가지가 고프로 10의 제일 큰 장점이 아닐까, 그 다음에 그 selling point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요, 고프로 10 앞쪽에 있는 스크린인데요. 뭐 9에서는 조금 버벅거리는 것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완벽하지는 않지만 신경이 그렇게 안 쓸 정도로 smooth해져서 셀피를 찍는데, 어떤 분들은 렌즈를 보고 어떤 분들은 찍히고 있는 영상을 보시잖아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답답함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셀피를 많이 찍는 분들에게는 본인의 모습도 보이지만은 버퍼링이 걸린 듯한 느낌이 없어졌기 때문에 더욱더 마음 편안하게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었죠. 그럼 이제부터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죄송한 것이요, 너무 단점만 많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지, 뭐 물론 내 돈 내산이기 때문에 제가 마음대로 이야기해도 되니까 상관은 없지만은 그냥 괜히 한쪽으로는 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로 좀 전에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은 터치 스크린 그 respond 속도는 빨라졌고 메뉴 변경도 빨라져서 누르면 바로바로 그 다음 창으로 가는데요. 문제는 너무 센시티브해졌다는 겁니다. 잘 되기는 하는데 그 메뉴 옆으로 살짝 벗어난 곳에서 누르면은 다른 창으로 눌러졌다고 인식을 해서 바로 바뀌더라고요. 그런 점이 좀 자주 있었어요. 이 타임랩스 사진 영상의 그 카메라 전환 버튼이 너무 잘 눌려져서 잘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이 찍혀야 하는데 사진이 찍히고, 사진을 찍어야 하는데 영상이 찍히고, 뭐 생각보다 자주, 그래서 이거는 조금 뭐 펌웨어 업데이트로 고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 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셨듯이 발열 문제입니다. 아마도 제 발열 영상이 해외 유튜버 통틀어서 빨리 업로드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영상 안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떤 환경 속에서 촬영하냐에 따라서 발열 상태는 바뀌게 되고요. 발열 자체는 완벽하게 없앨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고프로도 이 사실을 처음부터 알고 있었을 테고요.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그대로 갈 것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날씨가 더운 곳에서 고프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발열 문제를 생각을 하시고요, 촬영을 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 때에는 고프로 발열을 중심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일부러 영상을 길게 찍었던 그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프로를 한 번에 찍는 영상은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은 해요. 그래서 제가 발열 영상을 올린 후 사용할 때에는 Overheating 문제 때문에 꺼진 적은 없습니다. 제가 찍은 영상들은요, 뭐 길어봤자 2분 정도, 뭐 짧은 영상을 자주 찍었기 때문에 overheating까지는 안 간 거죠. 일반적으로 액션캠의 그 발열 문제는요, 다른 일반 카메라보다 더 힘들지 않을까 또한 생각을 해요. 발열 자체가 없는 것이 제일 좋은데, 그런데 기계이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쿨링을 하느냐인데, 또 방수잖아요. 거의 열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 다른 미러리스 카메라처럼 쉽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팬을 돌려서 밖으로 배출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고프로 10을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이 어느 환경에서 어떻게 사용하시냐를 잘 생각해 보시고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무작정 사기에는 가격도 꽤 나가잖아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로 발열보다 더 심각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배터리입니다. 한번 충전하면 배터리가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나오는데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봤을 때 그 짧은 클립을 여러 개 찍었을 때는 한 2시간 넘게 약 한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까지 갔더라고요. 그리고 남은 배터리가 약 한 10% 정도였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촬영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걸어 다니면서 촬영하다가 껐다가 뭐 그런 식으로 촬영을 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계속해서 촬영을 한다고 하면 이게 더 빨리 닳아서 실제로는 1시간 반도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Overheating까지는 안 가도요, 어느 정도 열을 받기 때문에 그만큼 배터리를 많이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배터리를 여분으로 한 개 더 구입을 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왜 dual charger가 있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두 개, dual charger를 구매를 하셔서 고프로 사용 시 충전을 하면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발열 문제와 배터리에 관해서는 아직 고프로가 풀어야 할 숙제가 아닌가 싶네요. 요즘 많은 카메라의 업그레이드가 엄청난 속도로 빨리 나오기 때문에 전처럼 뭐 하나 둘씩 넣는 것이 아니라 한 번에 획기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카메라가 시장에 좀 필요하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과연 내년에 고프로 11이 나올지 안 나올지 같이 기다려 보시죠. 오늘 영상도 시청 감사드리고 더욱더 카메라에 대해서 소식을 빨리 접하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